두 집합 A, B에 대하여 교집합이 공집합이 되도록 하는 정수 A의 개수를 구하시오. A집합을 보면 이건 이 차 부등식입니다. 영보다 크니까 두 근이 지금 일과 이십육이죠. 이십육의 바깥 범위 이참수고 좌변을 에프엑스라고 하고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일, 이십육 이렇게 돼서 영보다 크려면요, 이 부분이죠. 이 부분이 나오려면 일보다 작은 걸 대입하거나 또는 이십육보다 큰 거 이렇게 대입하면 돼요. 여기 A집합입니다. 수직선에 표현하면 일보다 작은 거 또는 이십육보다 큰 거. 자, 이게 A집합. 자, B집합은요, 자, 여기 작거나 같다 이렇게 있고요. A와 A제곱 마찬가지로 이렇게 있으면 A와 A제곱인데 지금 누가 더 큰지 확인을 해야 되는데 지금 여기서 정수라고 했습니다. 정수. 자, 영을 집어넣으면 영, 영 똑같고요. 그 다음에 뭐 일 집어넣으면 이게 더 크죠. 아, 똑같네요. 일도 똑같고 이부터는 이 A제곱이 더 큽니다. 음수를 집어넣어도 A제곱이 더 크고요. 그래서 이 A하고 A제곱은 A제곱이 더 크거나 같아요. 크거나 같기 때문에 그래서 뭐 이런 모양이라고 하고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 여기에 사이값, 이 범위가 여기 있는 값이 해가 됩니다. 그래서 A와 A제곱 음, 색칠돼야 되겠네요. 자, 이렇게 요게 아, 조금 높이를 좀 틀리게 하겠습니다. 여기 B제곱 이렇게 됩니다. 아, B제곱이 아니라 B요. 자, 이렇게 돼서 근데 교집합이 공집합이 되도록 하는 정수 A의 개수를 구하라 그랬습니다. 일단 A는 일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요. 여기는 빵꾸 뚫리고 색칠됐기 때문에 A 값이 일이 돼도 됩니다. A는 일보다 크거나 같고, 그 다음에 이 A제곱이요, 이십육보다 작거나 같아야 됩니다. 그럼 일단 A가 일보다 크니, 크거나 같으니까 일, 이, 삼, 사 이거 되는데 이십육보다 작거나 같으려면 오의 제곱이 이십오니까 오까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A 값이 일, 이, 삼, 사에서 오까지 다섯 개가 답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